안녕하세요.
잘 쉬셨나요?
저희 주류, 주류는 먼저 시켜도 되죠?
네, 주류 메뉴판 준비해드릴까요? 네.
제가 말한 각은 이건데.
안녕하세요. 홀 매니저로 근무하고 있는 매니저입니다. 그래서 주류 지금 선택하고 계시다고 해서 혹시나 추천 도와드릴까 해서 찾아봤습니다.
그 이거 끌레망으로 주세요.
끌레망으로 준비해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건 뭐예요? 그 봐도 돼요, 메뉴판?
생각보다 왕창 떠들 수 있는 위치가 아니네.
그러니까요.
어, 다 뚫려 있네. 빨간불.
오늘 회식이신가요?
아, 저희 이제 병원 일 년 돼가지고.
아, 일 주년.
네.
어, 원장님 얼마나 약하게 붙이신 거예요? 또 떨어진다, 또 떨어진다. 것 같아요. 조용히 좀 해달라고. 어, 또 떨어진다.
사진 찍고 그냥 뗄까요? 사진 한 장 찍어주세요. 네.
찍어요?
여기 먹을까요? 자, 세 명 이리 오세요. 네, 하면서. 그래요.
하나, 둘. 사이드로 한번 찍을게요.
어우.
<laughs> 어, 자세 바꾸셔도 좋죠. 네. 네, 되겠습니다. 하나, 둘.
감사합니다.
원장님 거짓말하는 줄 알았어요.
그냥 거짓말 웬만하면 잘 안 해.
거짓말 하셨잖아요. 아, 그렇긴 하지만.
음.
방송국만 들어가면
오픈은 소리 나게 해드릴까요? 아니면 그냥 일반적으로 소리 나게 해드릴게요.
나게 해주세요. 와!
순서대로 드리겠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이제부터 시계 방향. 네.
저거 왜 열심히
원장님 배상하실까봐.
뭐야?
뭐야? 서서 안 하시나요?
아, 건배사해야 돼요? 네. 일 년 동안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잘 부탁합니다.
나름 미슐랭 어, 출신.
왜요? 왜요? 놀라지 말라고요?
좋다.
진짜.
저희 가서 이렇게 어슬렁어슬렁 거려봐요. <laughs> 저희 주주 메뉴판 좀 주세요.
배 많이 고프구나. 저희, 응.
잘했죠?
네, 얘기 안 했어요. 얘기하지
감사합니다.
아, 메뉴판.
<laughs>
너무 아니, 일곱 시부터 먹을 수 있겠구나.
거의 다 준비됐대요. 거의 다 준비됐대요. 거의 다 준비됐대요.
저희 요거 하나 주시고요. 그다음에 아, 사이다 하나 주세요.
사유랑 네. 메뉴 설명 먼저 해드리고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참치 아래쪽으로는 라임을 이용한 상큼한 폰즈 젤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자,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진정해, 진정해. 맛을 느껴야 돼. 여기, 여기, 여기 미슐랭, 미슐랭 쓰리스타 출신이에요.
시간이 없는데 이거.
캘리포니아에서.
아, 이거.
음.
맛있다.
맛있는데? 음. 진짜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다.
엄청 맛있어.
편하게 담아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다 드신 와인잔 자리.
이걸 잔이 크지? 센 거예요?
한번 해드릴게요.
나 이것도 사 먹었던 것 같아.
나눠 마시면 되지.
네, 한번 해드릴게요.
무슨 맛이야?
자, 여러분, 일 년 동안 고생하셨고 앞으로도 <laughs> 앞으로도 계속 그 열심히 노력해주시고, 아, 저도 앞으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야.
한 번 더 하면 안 돼, 엔지.
혹시 메뉴 설명은 일행분 오시면 함께 도와드릴까요? 아니면 먼저
지금 해주세요.
네, 왼쪽에 있는 감태 스시는 육회를 경양식으로.
감사합니다.
아, 뭐.
응.
자.
다들 고생 많으셨고 건강하세요.
예, 건강하자.
예. <laughs>
엥?
응?
이게 트러플이다.
맞지? 긁어 먹어야지 이거.
어, 개고기 있었는데 나 맡았어.
이거 절대 우리 서로 하면 안 돼요.
아니, 아니에요?
<laughs>
트러플이야. 트러플 먹어? 저 고깃집 가서 처음 먹어.
여기는 배추.
나.
고기는
해산물 요리 술안채입니다. 경상식인데요.
오, 오, 걸쭉하네.
안쪽으로는 새우와 문어, 전복, 그리고 대와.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되게 독특한 맛인데?
어, 신기한 맛이야.
그러게. 응, 신기한 맛이네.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응.
아, 자식 같은 거라 그런가?
오.
좋아, 이렇게 음미하면서 재료의 맛을 공유하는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는 이렇게 좀 고급지게 이렇게 남기는 거야, 이렇게 딱 한 숟가락 먹고 이렇게 밀어놔 이렇게.
그렇게 얘기하시면 제가 뭐가 될까요?
가, 갈까요?
그래요? 공주를 엘레강스.
뭐라고? 공주 다음에 뭐라고?
뭐예요? 뭔 뜻이야?
결국은 저놈이 좋아하는 거 하겠다. 근데
네, 이번 코스 메뉴로 배추 요리, 배추선을 준비해드렸습니다. 부드럽게 조리한 다음 아래쪽에 준비해드렸고요. 가장 위쪽에는 훈연한 선
음,
소주 안주네.
맛평 좀 해보세요.
네? 음, 맛있다.
맛있다.
것 같아요.
고급스러운 표현 한번.
맛있다.
나 그때 뭐야, 우리 복어 먹을 때도 어, 편집하고 있는데 <laughs> 자꾸 맛있다.
배만 유독 뜰 것 같아요. 왜냐면 차분하고 잔잔하고 뭔가 진짜
네. 이번 메뉴는 메인 식사점 감사합니다.
와,
맛있다.
담백해요.
김치.
거기 맛있네요? 응. 대전 고전비 저도 안 가봤어요.
그쵸? 거기는 사월부터 팔월까지인가 밖에 안 열어요.
근데
건배사!
자, 이제 길게 길게 해야 돼, 길게.
자,
어.
대전, 대전 최고.
서구 최고예요.
파이팅! 이, 이제 대전 최고가 됐죠. 서구 최고에서.
이제 나만, 나만 최고. 나만 최고.
아, 미디움.
진짜 귀여워. 밥 나오지 않을까요?
어, 같아.
밥 비벼줄 것 같다. 어, 이거 귀여워.
밥이네.
와.
시그니처 메뉴 솥밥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솥밥간을 생 연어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연어알 넣어서 준비해드려도 괜찮을까요? 제가 자주 잡아드릴게요.
와, 너무 예쁘다.
세 가지 장에 맞춰서 음식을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그중 첫 번째 장은 간장입니다. 수제 간장 육포 솥밥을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장은 왼쪽 위쪽 반찬에 있습니다. 된장 소스를 준비했습니다. 마지막 장은 그 아래쪽 노란색과 빨간색이 있습니다. 빨간 색깔은 고추와 각종 향신료를 이용, 노란 색깔은 명란 계란장을 준비해드렸고요. 기호에 맞게 추가로 담아 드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고기 진짜 맛있다.
에이. 한마디 말고 두 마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짠.
빨리 화장실 갔다 와.
와가지고 그때 안 한다며.
진짜.
안 한다는데.
진짜 화내.